안녕하세요. 2022년 계리직 시험이 불과 몇 시간 전에 있었었죠. 여러분들 시험 보시느라고 이제 고생하셨고요. 여러분들이 그 노력한 만큼 그만큼 결과가 나왔으면 좋겠고, 지금 정답이 나오진 않았지만 정답이 여러분들이 궁금해 하실 것 같아서 제가 이제 부랴부랴 정답을 체크해서 말씀을 드리는 거고, 물론 이건 뭐 가답안이기 때문에 뭐 틀릴 수는 있어요. 그런 것을 염두에 두고 저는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제가 이제 문제를 봤었을 때 예전 문제에 비해서는 문제가 정확했다라고 볼 수 있어요. 다시 말해서 과거 문제를 보면은 문제가 애매한 문제가 있었었고, 그 다음에 정답을 내는데 좀 혼동되는 경우가 꽤 있었거든요. 그리고 뭐 저 변두리에 있는 문제들이 많았었고, 변두리라는 얘기는 뭐 처음 보는 문제라는 얘기죠. 근데 올해 얼마 전에 본 기출문제를 보면은 그런 문제는 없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정확했다라는 거고, 두 번째는 과거에 기출문제를 여러분들이 이제는 잘 풀어보셨다라면 뭐 고득점을 맞을 수 있는 그런 형태의 지금 문제가 나왔다라고 볼 수 있어요. 과거에 보면은 뭐 지금 기존의 계리직 문제라든가 아니면은 전산직 문제, 뭐 공무원 이런 문제들이 기출집에 보면 뭐 많이 들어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런 문제들을 많이 응용해서 냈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자, 그래서 간단하게 이제는 제가 이제 평을 이렇게 해드리고요. 문제로 들어가서 답을 한번 같이 맞춰보도록 하시죠. 자, 1번 문제는 데이터베이스 문제예요. 근데 우리가 기계학습이라 하면은 뭐 지도, 비지도. 그러니까 지도가 있으면은 뭐 이제 비지도가 있겠죠. 그 다음에 강화학습, 이렇게 세 개로 나눠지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이론서에 보면은 나눠져 있는데, 1번 문제는 강화학습에 대한 정의일 뿐이고요. 그 다음에 뭐 2, 3번은 어떤 예제를 들어놓은 거죠. 그 다음 세 번째 보면은 여기에 보면은 회귀나 이런 분석 기법이 있는데, 그 지도학습에 대한 특징이죠. 비지도가 아니라 지도학습의 특징. 회귀나 분석 기법 이런 것은 지도학습에 해당되기 때문에 이것도 뭐 그 비슷한 기출문제가 있거든요. 그래서 뭐 4번이 되는 거고, 그래서 과거에 나왔던 기출문제와 좀 유사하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자, 2번은 계리직에는 이런 문제가 나온 적이 없어요. 그런데 전산직이나 그 다음에 경찰청 이런 데에서는 두세 번 정도 나왔거든요. 그래서 뭐 이제 1대 N 관계니까 지금 1대 N 관계. 예. 1대 N 관계일 때는 별도의 이 주문이라는 그 관계인데 주문이랑 관계 relation을 표현하진 않죠. 예. 그래서 암기할 때 이렇게 암기를 하라고 했었어요. 1대 N일 때 N 쪽에 외래키를 심는다. 예. 그럼 지금 1대 N이니까 N 쪽에 이게 기본 키니까 이 기본 키를 일로 심어주면은 얘가 이제 외래키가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1대 N 쪽에 외래키를 심은 거는 2번밖에 없죠. 예. 그래서 뭐 1대 1일 때 다르고 또 N 대 M일 때 또 관계 DB로 관계 relation을 바꾸는 방법이 다르거든요. 그래서 뭐 1대 N 쪽에 외래키 심는다 이렇게 암기를 했으면 얘도 답을 금방 찾을 수 있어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전산식 시험에서 이미 나왔던 문제고 이제 기출문제집에 보면은 비슷한 문제가 있죠. 그 다음에 세 번째 데이터베이스 문제인데 이 로크에 대해서 뭐 계리직에는 안 나왔지만 그 전산직에는 이미 나왔어요. 9급에서. 그래서 뭐 기역번 같은 경우는 로크에 대한 뭐 특징인 거고요. 그 다음에 니은에서 여러분들이 좀 헷갈렸을 것 같아요. 뭐 니은에 보면은 transaction 어떻게 로크를 해당 transaction 종료하기 전에, 예, 종료하기 이제 전이냐 아니면 후냐 이거 갖고 이제는 헷갈렸을 것 같아요. 근데 이제는 종료하기 전에 이제는 언락을 해야만이 다른 transaction이 해당되는 로크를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여기 전이라는 말에 혼돈이 됐었을 텐데 요거 맞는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얘도 맞는 표현이고, 그 다음에 이제는 디귿번 같은 경우는 뭐 이건 정보 처리에서도 여러 번 나온 거니까 lock 수라는 거는 어차피 이거 이제 프로세스 수라고 보시면 된다고 했었죠. 아니면은 뭐 transaction 수, 하나의 작업 단위의 수 이렇게 생각하면 된다고 했었어요. 그럼 이게 많아지게 되면은 관리를 하는 데는 복잡하겠죠. 하나가 아니라 여러 개니까 관리하는 데는. 그래서 이제 병행성 수준이 높아진다는 장점이 있다. 예, 그래서 이제 맞는 표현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리을번 보면은 2단계 로킹을 우리가 지금 주스는데 2단계 로킹은 뭐 엄격함, 엄중함, 뭐 종류가 되게 많아요. 예. 근데 이렇게 말하면 기본 2단계 로킹을 말하는 거죠. 뭐 엄중함, 엄격한 이런 2단계 로킹을 말하는 게 아니라 이제 베이직이라는 얘기예요. 기본 로킹 기법을 말하기 때문에 직렬성은 보장이 되죠. 예. 그렇지만 얘는 교체 상태를 예방할 수는 없어요. 그래서 교체 상태 발생할 수 있다 이렇게 되기 때문에 리을번 틀리는 거고요. 그래서 기역, 니은, 디귿 요 세 개만 맞게 되겠어요.
자, 이제 네 번째 문제는 이제 소공 문제인데 DB 문제가 좀 지금 연달아 나왔었고요. 이제 네 번째 문제는 이제 소프트웨어공학 문제예요. 이제 소공 문제인데 이 FP지 않습니까? 기능 점수. Function point를 말하는 건데 이때 뭐 지금 이제 기역번은 뭐 function point에 대한 정의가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이미 지금 우리 국가직 전산직 기준이에요. 전산직에서 이미 한번 나왔던 건데 내부는 아니에요. 외부 입력, 외부 출력, 외부 주회. 내부가 되는 거는 내부 논리 파일밖에 없죠. 예, internal logical file 이것만 그 internal 내부예요. 나머지는 다 외부고. 그렇기 때문에 얘는 틀렸죠. 그러니까 그 전산직 문제를 풀어봤으면 니은번 될 수가 없다. 이렇게 금방 알 수가 있어요. 예. 그 다음에 디귿번도 좀 헷갈렸을 것 같은데요. 이거 이제 품질 보증, 뭐 생산성 이런 거 못 봤거든요. 그런데 이제 보통 규모 산정인데 쓰이는 거죠. 이제 규모는 이제 비용이라는 건데 이제 비용 산정에 쓰이는 거지 않습니까? 근데 이게 FP를 보면은 유지보수 비용에 관한 거니까 이런 데서 문구에서 이거 사용할 수 있다. 소공은 어떤 그 특별한 계층에서만, 단계에서만 쓰이는 거는 별로 없어요. 우리가 이제는 소프트웨어공학에서 생명주기라고 하지 않습니까? 생명주기는 계획 단계부터 계획, 분석, 설계, 구현, 테스트, 유지보수까지 해가지고 전 단계를 이렇게 아우르는 거잖아요. 전 단계에서 이렇게 다 같이 쓰일 수 있는 거지 특정 단계만 쓰이고 뭐 이러지는 좀 드물죠. 예. 사용될 수 있다. 이런 문구는 대부분 이렇게 맞게 돼요. 그래서 이제 문제를 많이 풀어보시면 예, 이제 이런 식의 문구는 대부분 맞는 경우가 많다. 이런 거를 우리가 확인할 수 있었고요. 그 다음에 리을번 문구는 여러분들 책에 우리 교재에 그대로 있어요. 이 조정인자는 시스템 특성을 반영한다라고 돼 있어요. 예, 책에 똑같은 문구가 있기 때문에 예, 이거 반영 안 하면 시스템 특성에 보면은 뭐 데이터 통신이니 무슨 뭐 네트워킹 가는 것도 있고 뭐 정확성에 가는 것도 있거든요. 그럼 이게 지금 뭐 네트워크를 연결하는데 뭐 몇 도까지 물릴 수 있냐? 예? 그 다음에 시스템 안정성은 뭐 얼마까지 가능하냐? 이런 게 다 시스템에 대한 특징이죠. 예, 이제 반영하지 않으면은 상식으로 생각하더라도 반영하지 않을 거라면은 이 기능 점수를 산출할 때 뭘 참조를 하겠다는 거죠. 예, 이렇게 되겠죠. 물론 기본은 5개죠. 예, 눈에 있는 이 5개인데 그거 갖고 부족하니까 예, 이게 14개거든요. 예, 14개 조정인자를 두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제 소공은 다른 과목에 같지 않고 이제는 뭐 특정한 부분을 보기보다는 전체를 보고 그 다음에 세부로 들어가야만이 이제 문제를 풀 수 있는 문제가 대부분이에요. 그래서 지금 이제 기역과 디귿만 맞는 거죠. 기역과 디귿만 맞는 거기 때문에 두 개가 되겠어요.
자, 다음 이것도 또 소공의 문제죠. 아까 전에 1, 2, 3번은 DB 문제고 또 소공 문제 이렇게 섞지 않고 순서대로 놨어요. 근데 얘도 지금 보면은 뭐 우리 시험에도 나왔고 이미 계리직 시험에도. 그래서 통합 테스트는 뭐 이제 물 테스트 다음에 하는 거고요. 목적이 있고요. 화이트박스 테스트는 원시 코드를 보는 거죠. 보고 이렇게 하는 논리적 구조. 이 논리적 구조가 이제는 프레임 구조가 되는 거예요. 제어 구조. 그래서 이런 걸 점검하는 거고요. 근데 지금 보면은 이게 기초 경로, 그 다음에 조건, 뭐 루프 이런 거는 원시 코드를 보지 않으면 알 수가 없죠. 예? 원시 코드는 C 코드가 시험에서 매번 나왔었는데 이번에 안 나왔더라고요. 예. 그래서 이제 C 코드 같은 걸 우리가 여러분들 과거 기출문제 봤을 거 아니에요. 이제 그런 C 코드를 우리가 원시 코드라고 하는 건데, 이 원시 코드를 이제는 보지 않으면은 뭐 이거 논리는 제어 논리를 말하는 거야. 순차, 선택, 반복 이런 거. 이제 그런 거를 우리가 알 수가 없죠. 원시 코드를 봐야만이 알 수 있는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이제 블랙박스 테스트가 아니라 이제 화이트박스 테스트가 되는 거죠. 그래서 얘도 지금 보면은 뭐 우리 문제도 뭐 비슷한 문제 있었고, 과거에서 봤었을 때 기출 문제를 풀어봤으면 얘도 맞출 수 있는 그런 문제 있었어요. 그 다음에 얘는 컴퓨터 아키텍처 문제인데 이런 용량 계산하는 거는 사실 많이 나왔었어요. 그래서 얘도 뭐 금방 풀었을 것 같아. 그래서 이제 메모리 용량을 구할 때 이렇게 했잖아요. 2의 K승 곱하기 N비트 이렇게 했었어요. 그럴 때 이제 이 K라는 거는 MAR의 크기, 이 크기는 이제 비트 수를 말한다라고 했었죠. 그 다음에 프레임 카운터의 크기, 비트 수. 요 N은 MBR의 뭐 크기, 이 크기는 또 비트 수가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워드의 크기, 뭐 비트 수가 되는 거고, 이런 의미였잖아요. 예, 그러면 해보면은 그대로 나오잖아요. 얘는 뭐 어차피 2의 3승 곱하기 2의 10승이잖아요. 이렇게. 예, 그 다음 32. 그러면은 얘가 이대로 이제 메모리 용량 계산하는 게 이제 2의 K승, 2의 13승 곱하기 32비트 이렇게 되잖아요. 예, 그러면 이제는 여기 이제는 MAR 크기 13이 되겠죠. MBR 이렇게 32 이렇게 해서 금방 답을 구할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7번 보니까 이것도 컴퓨터 구조죠. 예, 이것도 컴퓨터 구조. 그래서 이렇게 뭐 연속해서 이제 문제를 냈어요. 그래서 RAID는 이미 시험에서 여러 번 나왔어요. 우리 시험에도 나오고 뭐 전산지 나오고. 그래서 금방 풀었을 텐데 여기도 보면 여기까지는 맞죠? 분할 전환하는 거. 예.
지금 얘는 여기 보면은 여기 이제 비트 또는 책마다 달라. 우리 책에는 이제 바이트라고 돼 있는데 어떤 책은 이제 비트 또는이니까 or는 or의 의미가 이것도 되지만 이것도 될 수 있다는 얘기잖아요. 둘 중 하나 맞으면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러 분산 저장을 맞춰. 예, 근데 분산 저장했을 때 접근 속도 향상되지 않는다. 분산 저장을 하는 목적이 디스크 하나가 아니라 A, B, C, D 있으면 여기다 집어넣고 여기다 집어넣고 여기다 집어넣고 동시에 접근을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뭐 우리 이론서 그림을 보면. 근데 이게 디스크 접근 속도 향상되지 않는다? 이것도 말이 틀리는 거고요. 그 다음에 쓰기 동작 시 지연 발생하죠. 하기 때문에 얘네들은 말 그대로 별도의 parity 디스크를 필요하지만 3이나 4는 별도의 parity 디스크 필요하잖아요. 사실 이게 비트가 아니라 디스크라고 해야 정확한 표현이겠죠. 그래서 별도의 parity 디스크를 필요하지만 예, 얘는 어때요? RAID 5는 각각의 드라이브마다 parity 드라이브를 두죠. 각각의 디스크마다 별도의 드라이브를 둬요. parity 드라이브를. 예, 이게 얘들의 단점을 보완하는 게 RAID 5번이니까. 그래서 이렇게 이제는 뭐 정리해 볼 수 있고요. 뭐 자세한 건 어떻게 하면 지금 여러분들 정답이 뭔지를 궁금해 할 거고, 여러분들이 뭐 찍었던 게 뭐 맞을 수 있고 틀릴 수 있는데 확인 차원에서 올리는 거예요, 제가. 그렇기 때문에 이제 여러분들 제가 뭐 해설을 이렇게 정확하게 뭐 이렇게 많이 장황하게 하지 않고 정답이 이제 왜 되고 안 되고 이제 이런 식으로만 제가 진행할게요. 자, 그래서 답이 이제는 2번이 되는 거고요. 이거는 이제는 이게 이런 함수들이 사실 시험에서는 여러 번 나왔는데 이렇게 뭐 섞어서 나온 적은 좀 드물긴 하죠. 예, 그래서 이제는 엑셀 해보면은 1번처럼 이렇게 나와요. 자, 이제 9번은 프로그램 언어에 관한 건데 이거 OS 문제예요, OS. 그렇죠? OS 책에 있는 거니까. 근데 인터프리터 이걸 딱 보고요. 이제 고급 작성된 원시 코드를 함수 단위로 하면은 컴파일러라든가 이런 거 함수 단위로 할 수 있는데 얘는 그렇지 않죠. 함수 단위가 얘는 뭐 문장이나 아니면 뭐 한 줄 단위 이런 말 써야 되거든요. 한 줄. 예? 뭐 C 언어라면은 세미콜론이 한 줄이에요. 세미콜론이. 만약에 뭐 비주얼 베이직이면 엔터 치면 한 줄이거든요. 이런 식으로 이제 되는 거지 문장 단위로 이러면 안 되죠. 예, 그래서 금방 이거 보나 마나야. 예, 다 맞고 저 너무 틀렸어요. 저거는 1번은. 그래서 바로 찍고 넘어갔어야 되는 그런 문제죠. 근데 지금 보면 이게 preprocessor도 보면은 여러분들 C 언어 보면은 뭐 sharp define 뭐 이런 함수 있지 않습니까? 이런 함수들이 다 preprocessor예요. Preprocessor에서는 이 함수가 메모리에 있지는 않잖아요. 그 디스크에 있는 거는 미리 올려놓는 거죠. 그런 역할을 하는 거니까 예, 이것도 맞는 말이에요. 예, 그래서 답은 이제는 1번이 되겠죠.
자, 이제 10번 가중치는 우리 시험에서도 이미 나왔어요. 근데 얘는 더 쉬워요. 이렇게 해서 뭐 제일 쉬운 방법이 이제 크루스컬 방법이지 않습니까? 가중치에 얘는 sort라는 거죠. Sort, sort, sort. 이 sort하면 끝나요. 이렇게 보면 한복 그리기, 한복 그리기 되지 않습니까? 예, 그럼 모든 루트가 이게 동그라미를 노드라고 하죠? 예, 노드라고 하면은 여기 루트라고 하는데 그 모든 루트가 연결되잖아요. 예, 이렇게 해서 얘는 계산해 보면 6이 나오죠. 6. 그래서 뭐 너무 쉽게 나왔고요. 자, 그 다음에 11번을 보면은 이 문제는 제가 그 적중 천재라든가 이런 데 한 두세 문제 풀어드렸거든요. 얘는 전산직에도 나온 적이 없어요. 전산직에도. 예, 그래서 전산직 수업이라 이런 거 할 때 제가 아, 이거 되게 중요하다, 이거 많이 쓰는데 안 나온다. 근데 이번에 이제 계리직 시험에 나왔어요. 그래서 이걸 기수정렬인 걸 알고 풀 수도 있고 몰라도 돼, 사실은. 버블 정렬이면 이렇게 둘이 버블 했었을 때 이거 바뀌어야 되는데 안 바뀌잖아요. 여기 5, 3, 4인데 이거 될 수 없어. 그죠? 예. 삽입이면 insertion인데 sort를 했을 때 1패스 하면은 삽입이니까 이거 바뀔 일이 없죠. 예? 삽입. 이 상태에서 하나 삽입한 거니까 이것도 될 수가 없어요. 예. 선택정렬. 선택정렬이면 이 중에서 제일 작은 애가 맨 앞으로 되거든. 얘가 3, 4, 8이 맨 앞으로 와야 되는데 1패스 하게 되면 아니잖아요. 아, 그렇게 해도 답을 찍어도 돼. 몰랐으면. 그래서 기수정렬은 이제 sort를 할 때 얘는 이제는 10진수를 이제는 단위별로, 예? 10단, 1단위, 10단위, 100단위. 보세요, 여기. 여기 보면은 초기는 이렇지만 패스 이러니까 1단위가 이거 봐, sort가 돼 있잖아요. 1단위가 이렇게. 됐죠? 끝났어. 그럼 두 번째는 어떻게 하냐면 이 데이터를 또 여기 10단위, 10단위 봐봐요. 10단위. 10단위가 다 sort 돼 있죠? 예, 이렇게 끝났고. 근데 완료 봐봐. 100단위잖아. 100단위. 100단위 제일 작은 거. 3, 4, 5, 5, 이렇게. 예, 이러면 sort가 끝나요. 그래서 하는 과정이나 이런 것은 뭐 어차피 제가 이론서에 있어 분명히 그냥 책에도 있고 이제는 제가 적중 천재 이런 데에서 풀어드렸어요. 기출문제는 없어 보면은 기출문제는 들어있지 않죠. 나온 게 아니니까. 그래서 이것도 뭐 어떻게 보면 <laughs> 적중한 거라고 볼 수 있겠죠. 그 적중 천재 이런 데 문제에서 한 두세 문제 제가 풀어드린 것 같아요. 12번은 뭐 이렇게 지금 그 문제를 스캔하다 보니까 이렇게 좀 퍼졌어요. 좀 이해를 해주시고요. 이 문제는 노드수가 이런데 이진트리 최대 높이잖아요. 최대 높이면 이게 이런 뜻이죠. 예, 사양 이진트리란 얘기고 최소 높이는 이런 뜻이잖아요. 이런 뜻. 예. 그럼 우리가 이제는 그 책에 보시면 노드수라, 노드수. 얘는 노드수야. 노드수는 이진트리의 노드수는 K개에서 2에 K승 마이너스 1 이렇게 돼요.
그럼 지금 저는 요 K개, 이 K가 노수지 않습니까? 노수. 예, 사양 이진 트리의 높이가 돼요. 얘를 말하는 거고. 그 다음 포화진 트리는 예, 이게 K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예. 그럼 지금 노수가 60이니까 이게 60이라는 거고요. 이게 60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2의 K승 마이너스 이게 60이라는 거예요. 그럼 2의 K승은 61이 되겠죠. K는 양쪽에다 로그 씌우는 거예요. 로그를 취하면 로그 2에 61이 되겠죠. 그러면은 K는 5와 6 사이에 있다는 걸 알 수 있어요. 그죠? 응. 아, 그럼 5 갖고는 안 되는구나. 6개. 왜? 2의 6승이 64잖아요. 2의 5승은 32니까 저 60을 커버할 수가 없잖아요. 그럼 최소한 인주는 6개. 6레벨. 6레벨은 돼야 돼. 예. 그럼 최대 높이는 60. 최소 높이는 얘가 이제는 6레벨 되는 거죠. 그래서 60에서 6을 빼니까 54가 되겠죠. 예. 그래서 답이 2번이 되는 거예요. 자, 14번 좀 퍼졌는데요. 좀 이해해 주시고요. 이제 이메일 서비스를 하는데 해당되는 이제 프로토콜인데, 이 RET는 이게 말 그대로 real time, 그다음에 transport protocol이죠. 네, 이렇게 되거든요. 그냥 우리가 실시간인데 우리가 뭐 리얼 이메일은 뭐 실시간으로 주고받고 이러진 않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RTP는 우리 문제 계리직에 안 나왔는데 전산직에 나왔었어요. 예, 이 RTP에 대해서. 예, 압축 기법을 쓰는데 그때는 실시간 압축을 할 때 RTP라는 프로토콜을 쓰거든요. 그래서 이제 실시간이라는 말에서, 이 R이 실시간이라는 말에서 이메일은 우리가 뭐 채팅 서비스도 아니고 실시간으로 뭐 주고받고 있는 게 아니잖아요. 예, 그래서 이제는 답이 3번이 돼요. 자, 이제 15번은 또 OS 문제가 나왔네요. 뭐 다중처리, 다중 프레이밍 이런 정의는 워낙 많이 나와서. 갖고 이제 시분할인데 이게 비선점 하면 되겠습니까? 예, 내가 지금 서버를 쓰는데 얘한테 조금 주고 얘한테 조금 주고 이렇게 분할하는 거잖아요. 분할하려면 시간 단위로 쪼개서 줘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비선점 될 수가 없고요. 그다음에 뭐 실시간 선점이고 뭐 다중처리, 예, 다 맞죠. 그래서 디귿만 틀려요. 그래서 디귿만 틀리기 때문에 4개가 맞게 되겠죠. 자, 16번. 가상 메모리에 관한 거, 이것도 뭐 네, 똑같지 않지만 1번을 몰랐어요. 예를 들어서. 이게 인위적 연속성이라는 건요, 우리 이제 이론서에 보면은 보조기억장치, 가상기억장치가 디스크잖아요. 이제 디스크에 있는 걸 메모리에 올릴 때 디스크에 있는 어떤 그 페이지가 메모리에 연속되게 올라올 필요가 없어요. 올라온다 한들 뭐 의미도 없고, 그거를 이제 우리가 연속성이 보장된다, 돼야 한다는 게 아니라 보장돼야, 이런 건 연속적일 필요 없는 거죠. 예, 연속적일 필요가 없는 게 이제 인위적 연속성인데 보장돼야함을 의미한다. 이렇게 때문에 틀려요. 몰라, 좀 이거 몰랐다 쳐. 지금 보면은 니은번 보면은 다중 프레임 정도를 가지고 따지는데, 다중 프레임 정도 너무 높을 경우는 thrashing 발생할 수 있죠. 그래서 뭐 이것도 맞고요. 예, 일부 페이지면 집중 참조는 지역성이죠. 예, 그다음 배열, array 이런 게 공간 지역성이죠. 예, 제가 이제 암기할 때 이제 array 이렇게 이제 유음화 현상이 나는 게 이제 공간 지역성이고, 뭐 이거 크, 트, 푸 이런 게 나는 게 이제는 격음화잖아요. 우리가 격음화. 우리가 이제 국어에서 격음화. 격음화 나는 게 이제 시간 지역성 이렇게 암기를 제가 하라 했었어요. 뭐 그러면 이게 헷갈릴 일이 없었겠죠. 배열이 공간 지역성과 시간 지역성 이거 여기서 뭐 함정 잡았지 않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네, 그렇지 않은 아니라는 거죠. 네, 크트프, 뭐 stack, counting, totaling 뭐 이런 거 보면은 아, 시간 지역성이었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디귿도 이제 맞는 거죠. 네. 그다음에 리을번을 보니까 예, working set, 참 working set 맞죠? 근데 working set이 이게 안 바뀌면 되겠습니까? 우리가 프로그램이라는 것은 항상 IPO로 했잖아요. IPO, IPO, Input, Processing, Output. 예, 이런 과정을 거치지 않는 컴퓨터는 없어요. 프로그램은. 예, 그러면은 계속 바뀔 거 아니야. 예, 진행하면서 바뀌게 되는 거죠. 예, 우리가 현재 제가 이렇게 서 있지만 이렇게 움직이고 또 다음 상태 바뀌고 이렇게 하듯이 계속 바뀌어가는 거죠. 그래서 변하지 않으면은 그 프로그램이 먹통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제 맞는 것은 이렇게 해서 이제 니은 디귿만 맞아요. 니은 디귿만. 자, 이렇게 해서 이제는 OS 문제 이제 풀어봤고요. 자, 17번 보면은 운영체제 이제 프로세싱에 관한 건데, 얘도 지금 보면은 우리 시험에 나왔어요, 이미. 우리 시험에도 이 프로세스 영역이 뭐 스택 영역, 힙 영역 있잖아요. 근데 뭐 지역 데이터라든가 이런 거, 지역 변수 뭐 이런 거 쓰는 거지, 이게 동적 메모리는 딱 이게 10 영역이잖아요. 10 영역. 예, 그래서 4개 영역 시험에서 제 기억으로 한 3개인가 4개 나왔거든요. 근데 기출문제도 있어, 이거. 예, 그래서 이거 금방 풀지 않았는가 생각을 해요. 나머지는 다 설명이 맞죠. 예, 그래서 1번 틀렸고요.
자, 이제 18번 보면은 DB 문제인데 지금 보면은 뭔가 뭐 추출하고 이런 거니까 추출, 로그 수집, 그래서 뭔가는 수집을 한 거지 않습니까? 수집. 근데 MapReduce는 여러분이 하면은 하둡과 관계 있는 거죠. 하둡 관계 있는 건데 얘는 분석 기법이잖아요. 분석. 그래서 이제 분석과 관계되기 때문에 이제 MapReduce가 돼요. 그래서 뭐 얘가 우리 시험에 안 나왔지만 이제 전산직에 나왔어요. MapReduce 하둡에 대해서. 그래서 얘는 더 분석과 관계 있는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이제 18번까지 봤고요. 지금 어차피 여러분들이 이제 궁금해하는 거는 정답이기 때문에 이제 정답을 한번 맞춰보시라는 거고, 한 뭐 두세 시간 이제 후면은 또 이제 기출문제가 정답 나올 거잖아요. 그렇게 해서 더 확인을 해보시고, 그 다음에 이제 19번 같은 경우는 19번은 4번이 답이에요. 네, 저 선생님이 지금 아마 동영상 찍어서 올려놨을 거예요, 유튜브에. 그래서 뭐 해설 특강을 해서 이미 올려놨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19번이나 20번은 유튜브를 통해서 또는 뭐 우정공 사이트 있지 않습니까? 그 사이트에 들어오셔서 확인을 좀 하시면 되겠어요. 얘는 1번이고 이렇게 돼요. 19번 1번, 20번 1번 이렇게 돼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는 그 해설 특강을 했고요. 여러분들 이제는 뭐 시험은 어차피 잘 볼 수도 있고 못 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제 시험 본 거에 대해서는 맞춰보시고 그 결과가 이제 나올 때까지는 여러분들이 좀 편하게 좀 생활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어차피 뭐 시험이 뭐 그날 컨디션에 따라서 잘 볼 수도 있고 못 볼 수도 있거든요. 또 내가 공부한 데에서 나올 수도 있고 안 나올 수도 있고. 그렇지만은 그걸 가지고 이제 결과가 나오기 전까지 너무 괴로워하게 되면 다른 일도 못 해요. 뭐 다음에 또 시험을 더 준비한다든가 아니면 다른 뭐 또 직장을 알아본다든가 이런 거 했었을 때 그런 게 계속 그냥 가슴에 남아 있으면 뭐 사실 앞으로 전진하기가 좀 힘들죠. 그렇기 때문에 아, 내가 오늘 이렇게 시험 보느라 고생했다. 나 스스로 이렇게 위로를 하고 그 다음 결과 나오기 전까지는 여러분들은 좀 푹 쉬시고 그 다음에 뭐 다음 길을 이렇게 여러분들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자, 하다거나 그 이제 지금 뭐 이미지를 이렇게 캡처를 해서 이제 했기 때문에 이제 화질 상태라든가 좋지 않은데요. 뭐 저희 가답안이라고 말씀드렸으니까, 근데 정답에는 뭐 별 차이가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뭐 문제가 뭐 아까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상당히 이제는 명확하게 이제는 그 기출됐기 때문에, 그렇지만 또 뭐 오류가 있을 수도 있는 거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푸는 거 하고 제가 또 이렇게 정답을 내린 거 하고 확인 좀 하시고, 두세 시간 후에 이제는 또 정답이 나오니까 그때 가서 다시 한번 또 확인을 좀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떠나 오늘 그 시험 보시느라 고생하셨고요. 뭐 해설 특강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